체력이 사천짜리 메이지가 주문력이 칠백이 넘어. 문도 같은 체력 게이가 옆에 왔는데 딜이 존나 세. 아, 이게 마지막 템 선택이 진짜 중요하다. 왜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? 아, 계열밖에 안 해. 오호호! 날 약 올리겠다. 애니비아 내가 수없이 만나봤거든? 아.
퍼스트 블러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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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그만 처먹어! 자이라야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와. 진짜. 진짜 위험했다, 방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, 블리츠야. <clears throat> Bottom을 존나 밀면서 고열함 빨자, 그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육백가 멀었죠? 개이득이다, 이거 진짜.
당했습니다.
리턴이 보여줄 시간이야.
제압되었습니다.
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리턴. 애니비아 잡았죠, 그래도. 탑 밀어야 돼, 이거. 됐다. 어, 나이스. 공 뺐다. 어, 갱플 안 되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마무리.
나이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야? 풀 왜 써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뒤져, 이 새끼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더블 킬.
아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Double kill. Triple kill. Quadra kill.
Nice quadra kill.
마무리. 전장의 지배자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씨발.
적에게 당했습니다.
<laughs> 갑자기 불이 왜 꺼지냐?
처치했습니다.
누가 불 껐어? 망토에 딱 알지? 여기서 기분 좋게 뾰락! 아니 이게 이래 된다고? 아니 <laughs> 엉덩이가 조금만 두툼했었더라도 엉덩이 왜 이렇게 없냐 이 친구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top 아지르 히트인데 아니 뭐냐? 이 빌드 뭐냐? 이치베인까지? 어딘데?
제압되었습니다. 전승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와, 다 잡았어.
제압되었습니다.
게임이 진짜 난해하다. 오십 킬 나왔다. 게임에서 구십 킬 나왔어. 구십이 킬. 아, 이 정도면 미드 아지르다. 이렇게 바꿔야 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어디 우리 블리츠를 죽이나. 말 너무 심한 거 아이가 이지랄한다. <laughs> 깡통 새끼 필요 없다니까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이지랄하네. <laughs> 아니 필요 없으니까 필요 없다 하지 친구야. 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 잘했어 봐. 필요하다 하겠지. 아니 다, 다 뭐냐?
적이 학살 중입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 빨리 이거 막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
수학은
아니 씨발 안해. 내가 보니까 지금 필요한 건 리치베인이 아니야. 탱커템이 필요해. 하, 라바돈이 필요하다. 아, 워모그. 어, 이게, 이게 필요해. 삼천육백. 악포 이런 거보다 이게 훨씬 낫다. 잘 봐. 이제부터는 조이 씨발 뭐 안 죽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불 끄는 거 존나 스트레스 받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다 잡아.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조이 안 죽냐? 이 말 나온다. 딜은 일단 그냥, 그냥 세, 지금. 지금. 어. 그렇지, 어? 애니비아 확실히 죽여, 죽여줘야지. 아지르 먼저 죽여주고. 끝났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
지금 이거 못 맞거든? 지금 조이 못 먹고 나왔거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냥 딜은 그냥 존나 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
소환사
아니, 마지막 템은 워모그가 맞았어. 아니야, 워모그를 갔기 때문에 존나 안정감 있게 딜링할 수 있었어. 그러니까 존냐보다 이게 더 좋아. 어. 말 곱게 해라, 이즈야. 아, 잘했어. 이즈, 너 잘하더라. 별츠도, 아니, 이기고 싸우지 마. 이 새끼들아.